안녕하세요. 법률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16년 경력 법률 therapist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제가 개인회생 상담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상담이 끝나고 정리가 되었을 때 같이 좀 상의를 하는 부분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법원에서 인정하는 최저 생계비가 워낙 좀 규모가 작다 보니까 이 최저 생계비만 가지고 우리가 3년, 어떤 때는 또 5년까지 변제기간 동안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의뢰인분들도 걱정하시고 저도 이분이 3년 동안 5년 동안 변제를 잘 수행하셔야 된다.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항상 드리면서 상담을 마치게 되는데요. 이때 질문 주시는 경우에 가끔 이런 질문을 주시거든요. 지난주에도 여러 분 있었어요. 법무사님, 내가 최저 생계비만 갖고 사는 게 좀 빠듯해 보이는데 차라리 저는 그러면 변제기간을 3년이 아니라 5년으로 늘려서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을 좀 더 많이 쓰고 변제기간을 늘려서 개인회생을 할 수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개인회생 변제기간, 내가 3년 아니면 5년 그 사이에서 내가 임의로 변제기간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회생 변제기간 원칙적인 모습을 설명을 드려보면 채무자 회생법에는 개인회생 변제기간은 3년으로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외적인 경우에는 5년까지도 연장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3년으로 들어가시죠. 예외적으로 5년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5년으로 들어가야 되는 경우는 내가 3년 동안 내가 내야 되는 변제금을 다 납부하지 못할 경우에 기간을 연장해서 변제금 내야 되는 금액을 채워야 되는 경우에 5년까지 연장을 할 수가 있는 경우예요. 뭐 대표적인 경우가 내가 재산이 많아서 내 가용소득으로는 3년 안에 그 재산만큼 갚지 못할 경우 청산가치 보장이라고 하거든요. 이 청산가치를 보장하기 위해서 변제기간이 3년이 아니라 5년까지 늘어나야 되는 경우가 아주 대표적입니다. 근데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경우, 나는 최저생계비를 너무 작아서 이걸로는 생활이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차라리 생계비를 늘리고 가용소득을 줄여서 변제기간을 늘리고 싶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건 가능할까요? 예를 들면 이런 예를 들어볼 수 있겠죠. 1인 가구이신 분이에요. 미혼이신 분. 이분이 소득은 210만 원입니다. 그럼 여기서 법원에서 인정하는 1인 가구 최저생계비 110만 원이죠. 이걸 빼면 한 달에 가용소득 법원에 낼 수 있는 돈은 100만 원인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모습은 한 달에 가용소득 100만 원을 3년 동안 법원에 납부해서 총 3,600만 원을 납부하면 개인회생을 면책까지 받게 되시는 경우죠. 그런데 110만 원 갖고는 정말 살기 어려울 것 같아요, 법무사님. 저는 중간에 이렇게 되면 변제금을 납부를 못하고 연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신 거죠. 그래서 저는 생계비를 한 50만 원 정도 올리고 변제기간을 늘려도 되느냐, 이렇게 질문 주시는 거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한다는 얘기는 월 60만 원씩 5년을 내서 3,600만 원을 맞추고 대신 가용소득을 올려서 150만 원까지 사용하겠다는 거죠. 생계비를 40만 원 올려서, 원래는 110만 원만 법원에서 인정하는데 내가 40만 원 생계비를 올려서 150만 원을 사용하고 대신 법원에 내는 돈을 60만 원만 납부해서 기간을 5년까지 늘려서 신청하고 싶다고 질문을 주시는 경우죠. 근데 이거는 법원에서 받아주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좀 빠듯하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3년 동안 좀 내가 아껴가면서 성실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각오를 좀 크게 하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변제 기간을 내가 3년 내지 5년 사이에서 조정할 수 있는 경우는 없는가? 다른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외적인 경우로 변제 기간을 5년까지 늘려야만 되는 경우 있죠. 청산가치가 높아서 기간을 늘려야만 하는 경우. 예를 들어 보면 이분이 2인 가구 자녀를 한 분 두고 계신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분이 소득은 285만 원이 있습니다. 그럼 2인 가구 생계비가 지금 법원에서 185만 원을 인정하니까 역시 이분도 한 달에 가용소득은 100만 원이에요. 근데 이분이 재산이 좀 있으셔서 청산가치가 6천만 원이 잡혔어요. 그럼 이 경우에는 이분은 원칙적으로는 한 달에 가용소득 100만 원씩 6천만 원을 내기 위해서는 5년을 내셔야 되겠죠. 10개월을 내야만 청산가치가 맞춰져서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분이 뭐 맞벌이 부부여서 배우자분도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생계비를 법원에서 인정하는 것보다 내가 좀 더 줄여서도 수행해 나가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나는 5년이 너무 기니까 기간을 줄여서 변제금을 내고 싶다, 이렇다면 기간을 줄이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내가 법원에서 인정하는 최저 생계비보다 생계비를 줄여서 가용소득 법원에 납부할 수 있는 돈을 늘려서 변제기간을 줄이겠다, 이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예를 들면 한 달에 원래는 100만 원씩 60개월을 내면 되는 분인데 뭐 한 달에 120만 원씩 50개월만 납부해서 6천만 원을 맞추고 대신 법원에서 인정하는 최저 생계비는 165만 원으로 조정을 하면 기간을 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달에 내가 166만 7천 원씩 36개월을 납부하겠다, 이렇게 해도 6천만 원이 맞춰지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변제 기간을 36개월로 할 수도 있고 50개월로 할 수도 있고 60개월로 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 청산가치 때문에 내가 변제금이 정해주는 경우에는 변제기간을 신청자가 임의로 조정해서 변제계획안을 제출하는 것도 이때는 가능해요. 두 가지 경우를 오늘 예로 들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주로 제가 상담하면서 물어보시는 경우는 첫 번째 경우입니다. 제가 생계비가 너무 작아서 차라리 변제기간을 늘리고 한 달에 쓸 수 있는 생계비를 좀 늘려서 신청을 할 수 있느냐. 안타깝게도 이것은 법원 실무상 받아들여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계신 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인회생 기간 동안은 어쩔 수 없이 내가 정말 좀 빠듯하게 검소하게 생활을 해서 변제 수행을 완료하겠다, 이런 각오를 좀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행스럽게 매년 급여가 조금씩 인상되는 분이라고 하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법무사님 꼭 개인회생을 끝까지 완료를 하고 싶으니까 주말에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제가 생활비 모자라지 않게 잘 조정을 해서 꼭 잘 납부하겠습니다, 이렇게 각오를 밝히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준비하실 때는 결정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 돈을 끝까지 변제기간 끝까지 잘 낼 수 있는 방안들을 스스로 좀 잘 연구해 보시는 것도 꼭 필요한 일이다. 이런 말씀을 당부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